한 달 가까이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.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선수들 사기가 좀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.
지금 뭐 많이 좀 떨어진 상태고요. 어쨌든 뭐 저희가 좋은 게임 하면서도 결과로서 그 고비를 못 넘겨가지고 그 지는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연패를 탈출하는 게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.
선수들과 최근에 좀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고 계신가요?
뭐 비디오 보면서 이제 미팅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이제 잘된 점 뭐 잘못된 점 얘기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뭐 정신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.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다 돼야 될 것 같아요.
자, 오늘 전자랜드와 상대를 하는데요. 동부는 반드시 해결사가 필요합니다. 어떤 선수에게 좀 기대를 하고 계시나요?
뭐 어떤 선수라고 그 국한돼 있건 않고요. 전원 선수들이 다 그 뛰는 농구를 하면서 과감하게 그 공격을 좀 해줬으면은, 그리고 또 리바운드 부분, 수비적인 부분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자, 이런 말이 있죠. 연패가 계속된다는 건 곧 승리가 가까워졌다는 것이다. 오늘 꼭 연패 끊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주동부의 이충희 감독 만나봤습니다.